매트, 네, MAAT, MAAT, 매트 museum인가?
어? 매트 Museum? MAA. 여기는 특이하게 바닷가에 이 바다잖아. 바닷가에 그 museum이 있다. 철수가 있지? 애기처럼. 내가 당신 찾아요.
여기가 리스본인데, 와, 쓰레기. <laughs> 이게 무슨 선원 유령탑 같은 것 같은데.
이게 저기 무슨 저기다. 그러니까.
음악 소리가 저 있네. 저 사람들은 한국 사람 같이 생겼다. 아니면 아저씨냐? 카우보이 모자 딱 쓰고. 오, nice. 목소리 좋다.
시비도 냈나봐. 자기 시비도 냈나봐.
그러네. 저기 금문교가 보이게 옆에서 이렇게 찍어놔.
I've been to Hollywood, I've been to
멋지다. 배경이 너무 좋다. 저쪽으로 하면 다리도 이렇게. 아, 저게 보이는 거야.
야, 유로 없잖아.
어?
유로 없잖아.
유로 없어?
1불이라도, 1불짜리 달러라도.
없어. QR코드 꽂아가지고.
And I know keeps me searching for a heart of gold.
이제 찍어줘.
지금 할아버지가 사진 찍는다. 이거는 강이잖아. 바다가 아니고.
바다야. 바다를 아까부터 그랬는데 뭘 또 강이야.
배 보인다. 저쪽에 찍으면 저 배도 보인다.
If you come down to the river,
신났어요.
신났어요. <laughs>
엄마하고 딸하고 신났어요.
가자.
제로니모스 메라드라스, 제로니모스.
어? 이거 이름이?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건축물의 안에를, 내부를 어떻게 돼 있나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래된 것 같다.
오래된 성당인데, 중세시대 성당 같은데, 중요한 거는 안에 건축, 그 안에 예술품이 얼마나 굉장한가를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지붕 봐라. 지붕 봐라.
저 줄 서서 기다린다.
줄 서서 기다립니까? 줄은 서면 되죠. 여기
아, 저기, 저거 뭐지? 저기 두 개로 돼 있어.
줄이 이렇게 이렇게. 와, 이 관광열차 봐라. 관광버스 봐라. 열차란데 관광버스.
뭐 하나 보고 싶어도야. 줄 저 끝에 있다. 우리 언제 가서 봐.
여기서부터 중세 성당. 어이구, 줄이 이렇게 많아. 와, 엄청난 줄이다. 엄청난 줄이야. 줄이 엄청나. 웅장한 대성당. 근데 밑에 봐라. 2309. 벨렝탑, 벨렝타워, 벨렝타워. 이게 왜 유명하지? 이게 왜 유명하지?
뭐? 벨렝타워.
끝까지 얘기해줘야지.
벨렝타워?
왜 유명한지. <laughs> 요새, 무슨 요새인데?
요새래, 요새. 중세시대.
중세시대 Spanish 공격을 받게 한 요새였어.
요새하고 강, 이렇게 전망을 즐길 수 있는
Spanish를 막는 강이 저기 요새였어.
테라스 같으니까.
그러니까 Spanish 군을 막 벨랭탑, 벨랭타워.
벨렌 타워.
근데 이게 왜냐, 그림으로는 진짜 멋있어 보이더만 별론데, 밤 입구만 놔도 그렇다. 그냥 그림을 사진을 찍어 올리니까 와, 가고 싶은 곳 이런데 실제 와보면 또 아닌 것 같아. 차이가 많지. 벨랭타워 왔다. 야, 이 줄 봐라. 아빠 아까 얘기했더니만 이제 온다 이거 간다라고 그랬네. <laughs> 와. <laughs> 애들이 막 손을 흔들어 준다. 내가 찍으니까. 이게 벨랭타워라는데요. 벨랭타워. 어떤 타워인지 모르겠지만은 사진을 보면 되게 멋있어 유명했는데, 뭐 사람들 줄은 맛있는데 줄 선 만큼 또 실망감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벨랭타워 서치 서치 서치.
뭐가 더 중요한.
뭐 어떻게 봤어? 왜 유명하지 이게? 뭐가 유명해?
그거 중세 시대 요새 식으로 중세 식으로
이게 스페인 전쟁 때 일어난 거야? 생긴 거야?
봐야지.
이 나라가 스페인하고 전쟁을 많이 했대요. 나이스 예지가 올렸어.
그래.
줄 길어. 엄청 길어. 엄청 길어. 답변해 줘야 돼. 기다려. 엄청 길어.
그거 중세 시대야.
답장해.
중세 시대 요새 식 탑이래 이게. 그러니까 요것도 요새
왜 탑인데? 그냥 금이고 왜 유명하지?
멋있잖아.
중세라고 그래. <laughs> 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신기해.
저기 줄 서 있는 거 봐봐. 저 뒤로.
줄 엄청나죠?
아직 저
줄 엄청나죠? 여기
여기는 Sunset, sunset.
석. 야, 이거 저기 뭐야. 저기 이거는 다리를 이게 함부로 못 들어가는 다리입니다. 철문을 딱 열어야 들어갈 수 있는 다리. 옛날 중세시대 때 해자에 그 있던 다리 같은 거.
봐봐.
이걸 쫙 열면 이렇게 들어가는.
천천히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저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 못 들어가게 하는 것 같아.
아, 카메라 필요하대. 요새. 바다의 요새.
어?
바다의 요새.
바다 요새.
바다의 요새. 저기 오면 대포를 쏘는 방어선.
그렇지. 그러니까 요새니까 저게. 여기 구멍에.
이 옛날에 이게 나무바퀴.
여기 저기 다리 보인다, 저기. 다리. 맞지? 그죠? 저 다리도 보이고. 저거 무슨 예술 같아. 뺑뺑 돌아가면서 다, 뺑뺑 돌아가면서 요새를
여기 서보세요. 예. 1, 2, 3. One more time. 1, 2, 3. 좋습니다. 병사야, 병사. 근데 올라갈 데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더 이상 아니야. 끝이야. 근데 줄을 이렇게 해서. 와, 속았다, 속았어. 속았수다. <laughs> 폭삭 속았수다. <laughs> 넘어와.
한 40분 기다려가지고 <laughs> 2 minutes.
근데 위에서 그거 아까 밖에 나간 사람 뭐야? 어?
위에서 밖에 나온 사람 뭐야, 아까?
올라가는 데 있나 본다.
어디에 있어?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간다.
아, upstairs 가는 길 있네.
와, 이렇게. 아, 속았수다. 아, 그러니까, 제주도 말로는 속았수다는 속았는 게 아니고, 수고했수다인데, 수고했수다인데, 제주도 말로는 속았수다가 수고했수다인데, 속았수다가 수고했습니다인데, 그러니까 표준으로는 속았수다가 속았다는 얘기 아니야.
아, 좀 천천히 가. 조금 올라가.
야, 그래도 한 칸 더 있다 그래도 속았는 줄 알았는데 한 칸 더 있다. 그 돈을 내고 줄을 서갖고, 와, 씨. 야, 여기 또 올라가는 데 있다.
어디?
여기.
2층. 2층. <laughs> 저 사람들 저 안에 들어가고 뭐하는.
That's good place. 와. Make your room. <laughs> 자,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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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들이 와. 와. 1, 2, 3. One more 1, 2, 3. 좋습니다. 야, 쳐다보는 경치가 멋있어.
어? 와.
이렇게 똑같은 장면이긴 한데, 줄을 서서 기다려갖고 돈을 내고. 아까 올라가다가 있더라. 일로 가도 되는가 보다. 이게 되지. 이게 있다. 이게 있다. 뭐가 있다. 완전 속진 않았구나. 거기 줄 서서 기다린 것 같은데. 여기도 줄 서는데. 살라도 governor. Governor room. 그러니까 governor room, governor 같으면 주지사. 한국, 미국으로 말하면 주지사.
이 가블 룸이래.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2야 지금. 저기 아까 지키고 있잖아. 막고 있잖아.
이게 끝이야.
막고 있는 그거 좀 못 올라가는데 막고 있던데 저기. 22까지 올라오고 못 올라가는가 봐. 이 벽난로다. 이 벽난로고. 22계단만 올라오고 못 올라가나 봐.
93계단인데 거기서
나 93계단인데 22단까지 계단까지 올라오고 그 다음 못 올라가도 막아놨어. 지키고 있잖아, 지키고 있잖아. 못 가게 지키고 있잖아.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곳이고
근데 저기 앞에가 저런 게 아니고 진짜 멋있는 섬이 딱 있으면 피자 끝내주겠다.
저쪽 반대 방향.
울릉도가 더 좋아. <laughs> 40, no problem. 40, 62, 63, 64, 65, 66, 66번까지 올라왔다. 이제 this one is chapel이다. Chapel, 성당. 성당, chapel, chapel. Chapel. 아니야, 더 있어. Chapel. Chapel을 만들어 놓고 밑에는 audience room. 더 있어. 93계단 중에 66번을 끝으로 더 이상 못 올라가는 표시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쉬움, 66계단을 끝으로 아쉬움을 달래면서 <laughs> 내려가야 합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아쉽습니까? 어때요? 괜찮아요? 66계단까지 올라간 걸 만족하십니까? 예? <laughs>
나 이런 계단 좋아해.
뱅글뱅글뱅글 돌아가야지.
어지럽디? 어지럽디? 좋아하면, 너무 좋아하면 왠지 어지럽디? 아이고.
내려갈 때 조금 어지럽네.
자, 66계단을 끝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애기한테 메시지 보내야지.
나와갑니다.
어지럽다.
끝. Last one.
여기 나가는 데가 여기가 있다. 여기를 말하는 거지.
아, 전망대 아까 왔잖아.
아니야, 여기는 바깥에 저기 보이는.
아까 왔지 않냐?
아, 여기?
아까 온 것 같은데. 아까 우리 왔잖아. 여기 들어갔고. 여기 왔잖아.
저 위에 저기 사람이
저기서 봤잖아. 거기도 우리 갔잖아. 아까.
거기 못 나갔잖아.
갔다니까. 갔었다니까, 거기. 기억이 없어? 갔다. 수원의 거리 포토. 골목길 풍경. 금가묘, 금가, 금가묘, 금. 파마디 리스본, 금가묘.